네, 안녕하세요. 토요일입니다. 아, 날씨가 조금 풀린 것 같은 느낌의 토요일인데요. 오늘 주말 여러분 잘 준비하셔서 우리 내일 주일 예배 십이월의 첫 우리 대림절 첫 번째 주일, 예수님이 오시는 주님의 강림을 기다리는 대림절을 맞는 날에 여러분들 새로운 십이월 마지막 달을, 한 해의 마지막을 아, 성탄의 기쁨과 소망과 함께 하시길 바라면서 계속되어지는 골로새서 우리 일 장 구 절부터 십일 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로써 우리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하노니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을 가지고요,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라고 하는 기도에 대한 주제로 오늘 골로새서 두 번째 부분을 열도록 하겠습니다. 아, 한 해가 이렇게 저물어 가면서 여러분들 어떤 마음이 드시는지요? 어, 저는, 어, 목회자에서 실업자로, 실업자에서 그 다음은 이라고 하는 큰 타이틀로, 어, 새로운 목회를 준비하고 진행 중에 있습니다. 언젠가 제가 이 타이틀로 여러분께 설교를 할 날이 올 거라고 생각하면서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라는 제목의 말씀을 골로새서 일 장의 말씀으로 간략하게 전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읽은 이 부분은요, 사도 바울의 중보기도인데요. 이 골로새 교회는 원래, 어, 사도 바울이 직접 간 곳은 아니고 사도 바울의 복음의 말씀을 에베소에서 들었던 에바브라 혹은 에바브로 디도라고 하는 그 이름을 가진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회심했던 제자가 골로새라고 하는 자기 고향에 가서 세운 교회가, 어, 정확하게 골로새 교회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보면서 이 에바브라라고 하는 사람이, 어, 골로새 교회의 믿음과 소망과 사랑에 대한 그런 부분들을 바울께 전해줬고, 이 바울이 거기에 대한 감사의 내용을 우리 일 장 앞부분 어제 월삭에서 말씀을 드렸죠. 오늘은 그 다음에 그런 감사가 있는 그 교회를 향해서 사도 바울이 간절한 중보기도를 드리고 있는 내용을 우리가 오늘 읽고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에 보면 어떤 기도를 드리는지, 첫 번째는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도록, 어, 구절에 기도합니다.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우리가 해야 될, 어, 누군가를 위한 기도, 또 교회를 위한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분별력이 있는 기도가 정말 중요하고요. 두 번째 해야 될 기도를 여기서 십 절에 언급하는데, 주께 합당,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삶이 두 번째입니다. 첫 번째는 말씀드린 대로 분별력입니다. 영적 분별력. 두 번째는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사는 것입니다. 분별력과 합당한 삶을 얘기하고 있고요. 세 번째는 십일 절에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고난을 극복할 힘을 위한 것입니다. 아, 참 중요하죠. 고난을 이길 수 있는 힘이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리고 분별력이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리고 여기 말씀드린 두 번째 기도처럼 하나님께 합당한 삶을 살면 얼마나 좋을까. 이 세 가지는 그렇게 완벽하게 살고 있지 못한 것에 대한 반증도 되고, 또 그렇게 애쓰고 노력하는 믿음, 소망, 사랑에 대해서 칭찬받은 이 골로새 교회가 앞으로는 그런 교회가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소망을 담은 그런 중보 기도이기도 합니다. 아, 여러분의 삶은 어떠신지요? 여러분들의 삶이 하나님의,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신지요? 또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참 분, 분별력 있게, 아, 하고 계신지요? 그리고 또 하나 마지막에 말씀드렸던 그 내용 그대로 고난을 극복할 힘을 갖고 계신지요? 이 모든 것의 공통 분모는요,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받은 능력입니다. 여러분 안에 없는, 내 안에 없는 능력을 받아서 이게 가능합니다. 저도 여러분을 위해서 그렇게 같이 기도하고 여러분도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는데요. 먼저 영적 분별력, 세상을 분별할 지혜를 달라고, 두 번째는요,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살라고, 그리고 세 번째는요, 고난을 극복할 힘을 달라고 말입니다. 저는 어제 우리 목사 친구들과 오랜만에 만남을 가졌습니다. 어, 만남을 가지면서 아침 조찬부터 시작해서 점심에 어, 친구 목사님 집에 가고 또 한 군데를 들러서 또 식사를 또 하고 그리고 이른 저녁까지 먹고 헤어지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 이제는 어, 목회자에서 실업자가 된 저를 위해서 마련한 자리이기도 하고, 사실 제가 주선자였는데도 불구하고 그날 개인적인 사정과 목회적인 어려움으로 또 개인적인 사정으로 나올 수 없었던 그런 친구 목사님들이 있었습니다. 어떤 한 목사님하고도 또 통화를 하면서 이 영상을 찍으러 이 시간에 나와 있는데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해 줄 수 있는 친구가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저도 여러분을 위해서, 여러분도 저를 위해서 누군가 기도해 주는 사람이 있다는 것. 사도 바울이 골로새 교회를 위해서 기도했고, 골로새 교회도 사도 바울을 위해서 서로서로 기도하는 중보 기도할 수 있는 기도하는 친구들이 주변에 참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세 가지 기도를 함께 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분별력을 주세요. 하나님, 저에게 고난을 이겨낼 능력을 주세요. 그리고 하나님, 합당하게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 그 십자가의 능력이 여러분께 풍성한 그러한 토요일 되시고요. 내일은 대림절 첫 번째 주일, 여러분 잘 맞으시길 바랍니다. 대림절 첫 번째 주일 예배는요, 제가 어, 미리 찍어놓은 영상이 있습니다. 어, 교회 강단에서 찍어놓은 영상을 가지고 저는 주일 아침에 여러분께 십 분 메시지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마음이 지쳐서 기도할 수 없고 눈물이 빗물처럼 흘러내리는 지난 이천이십삼 년 우여곡절이 있었던 시간들을 다 뚫고 오늘 이 자리에 나와서 또 함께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 영적인 분별력을 주시고, 하나님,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 수 있는 결단력을 주시고, 특별히 하나님 고난을 이길 능력을 주시기를 대림절에 우리를 위해서 이 땅 가운데 태어나시는 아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저는 내일 아침에 주일 예배 십 분 메시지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만나요.